육자는 이제 또 뭐 하는 거?
혼합비 불량이라고 경고등이 뜨거든요. 이거.
혼합비 불량이 그 연료하고 공기 혼합.
네. 그래서 이거를
이거는 separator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없나?
이건 그게 따로 밖으로 나와 있는 타입이 아니에요. 이거 커버 있는 써가지고.
지금 헤드로 바로 연결돼 있지?
응.
공기. 연료 쪽 그거를 죽여야 되는 거 아이가? 이거 그런 소식이 나온디. 스로틀 밸브를 다 연 상태에서 연료 펌프 켜고 빼고 아무것도 안 들어가야 돼.
네.
공기가 자연스럽게 자연적으로 들어가야 되고. 기름 소식 나온다니까. 아, 기름장 시비도 나온다. 자동차 엔진 압축 압력 점검 시 뭐 필요 조건 이렇게 다 나온다니까. 1. 차는 안전한 곳에 주차해야 된다. 평탄하고 안전한 곳에 주차해야 돼. 이걸 넣어야 돼. <laughs> 진짜라니까. 이게 첫 번째라니까. 상식적으로 삐딱한 데 내려올 순 없잖아.
그래.
이게 첫 번째 답이라니까. 2. 뭐 연료를 주입해서는 안 된다. 3. 스로틀 밸브를 개방해서 공기가 자연스럽게 들어가야 된다. 뭐 이런 거. 이게 주도 1번이 안 들어가면 땡이야 이것도. <laughs>
브레이크 부스터입니다. 브레이크가 작동이 유압으로 되거든요. 근데 유압으로 차를, 유압 장치는 따로 힘의 전달만 해주는 거지 증폭시켜주는 건 아니거든요. 그리고 진공이 딱 당겨지면, 통에 진공이 딱 생기면은 브레이크에 딱 당기면은 조금 진공을 힘 이용해서 좀 스무스하게 들어가게 하는 그런 장치입니다. 그러니까 유압 장치로 그냥 온전히 사람 발로 차를 세우기에는 힘이 너무 많이 드니까 이 진공을 통해서, 부스터라고 하거든요.
힘이 다치니까 그래.
진공을 통해서 힘을 증폭시켜서 유압 장치에 이제 전달을 하는 거지요.
워시액통인가 그게?
네, 워셔액통.
아, 이게 휀다 쪽에 있구나.
여기 숨겨놨는데요.
아,
차마다 좀 다르긴 한데.
펌프하고 갈은 거야?
네, 펌프는 교체했습니다.
워시액통이 생각보다 크구나. 납작해서, 그쪽에 들어가.
네. 잘 숨겨놨지요.
와, 처음 봤다, 그건 또. 오늘 처음 보는 거 맞네. 워시액통도 그렇고, 연료탱크도 그렇고.
연료 탱크도 그렇고.
연료탱크 저것도 애지간해서 내릴 일이 별로 없다, 이거 맞지?
네.
이것도 애지간해서 이거 내릴 일이 별로 없잖아.
그치요?
매트 내가 샀거든.
뭐 시킨 건데?
부품 놓는 매트 땅바닥에 쳐놓는다 해가지고 나.
이번엔 제대로 온 겁니다.
자, 봐라. 오, 괜찮네.
아니, 위에 딱히 좋은 걸로 타야지.
딱 깔아가 놓으면.
깔아봐.
써보고 아 이게 좋네 이러면은
알리의 역습은 아니다 그래도.
역습까지는 아닌데.
됐다 이거.
그러니까.
똑같지?
예.
그래, 이렇게 딱 깔아갖고 하면 된다 이거.
지금 이 자체가 새네요 지금.
아, 여기 공원에서 빵꾸난 게 장착할 때 그걸 깨먹어서.
그러니까 예. 장착할 때 깨먹은 건지 뭐 제가 장착한 게 아니라서 어떻게 된 상황인지는 모르겠는데 요 깨진 자국들이 있었거든요.
아, 그렇죠.
지금 여기 보시면 플라스틱 깨진 거 보이시죠?
예. 아, 맞네.
요가 지금 뭐가 요 <laughs> 보이시죠?
맞네.
예, 예.
세네요.
하.
다행히 그것만 그게 다행이면 상관없는데.
예, 이래가지고 이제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최대한 스프링 상단은 상단에 맞춰줘야 된다고. 어? 무슨 말인지 알겠나?
아 그렇네요.
그래야 나중에 많이 힘 안 들이고 좋아진단 말이야. 야나 이 상태에서 이제 조금 내리고 이 다리라 보면 야마가 힘이 안 받는단 말이야.
그쵸. 텐션이 없어서
안 풀린단 말이야, 텐션에서. 그래, 이 상태에서 풀어야지.
임팩을 살짝 치고.
그래. 이렇게 풀면 된다 그냥. 한 바퀴. 풀어봐. 짧아. 그래서 텐션이 받치?
뿌려야 되는 거죠.
꼭 잡고 왔다고.
찌행님 진짜 또
손 최대한 치우고 허리 딱 짚고.
거의 다 났어.
풀어라, 풀어라. 그래, 딱 풀어야지. 정상적으로 풀리는 기다.
오케이, let's go.
집으로? 뚝배기 조심.
아구가. 오, 들어갔다, 들어갔다. 고추 보인다.
영상 찍는데 고추 보인다는 좀 아니잖아요.
에이, 안 들어가겠지.
들어가지.
아이, 큰일 났네.
35 들어갈 것 같은데. 됐다.
얘는 또 어디 뭐 누유 수리하는 거예요?
예, 예. 터보 바꿀 건데.
어디?
터보요, 터보.
아, 터보. 디스크 교체?
예, 패드하고 디스크.
아, 별거 아닌구나. 처음에는 이런 것도 신기하더만. 응? 이건 이 차에서 뺀 거가?
네.
이걸 자체를 바꾼 거가?
그쵸.
니는 지금 그거 삑 해가지고 시동되나?
아, 되죠. 아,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씨, 한번 보여주라. 오, 이래가 총 얼마 들었노? 인건비 빼고.
이거 한 4만원인가 3만원 있습니다. 삐카지.
뭐 눌린데? 오씨, 요거 눌리고 있으면 시동이가.
잠금 버튼이요. 네. <laughs>
와씨.
금색 헤드라이트
아, 뒤에는 후방 카메라.
후방 카메라는 새로 해야 돼.
아, 이것도 갈았네.
네, 내비도 갈았고.
야, 난 그냥 타야 되겠다. <laughs> 그 편의를 위해서 이 지랄을 떨 순 없다, 이가.
아닙니다. 이거, 아이고, 이거 하는 건 여기만 뜯으면 되더라고요.
아, 이것만 하는 거는
잘 안 돼.
우리 또 재현이한테 부탁을 한번 해야 되겠네.
필요하시면 말씀하십시오.
그래, 필요하지.
이게,
원격 시동 여름 전에 하셔야 됩니다.
이제,
근데 그거 여름 전에 해가지고 시동을 걸었다.
네.
에어컨은 자동으로 안 켜지잖아.
켜놓고 내려야지.
에어컨 계속 켜놓고 내리죠. 얘들은 다 물리적 버튼이라 가지고 돌리는 거랑 이런 거라 가지고 전자식이 아니잖아요.
그러니까 에어컨 버튼 눌려놓고 켜놓고.
그냥 여름 에어컨 끌 일이 없으니까 그냥 그 상태 놔두고 시동 꺼보면 다음 시동 킬 때는 계속 에어컨이 나오고 있죠.
그것 때문에 달았어. 퇴근할 때 옷 갈아입으러 가기 전에 이렇게 딱 걸고, 옥재는 이거 못 하거든요. 옥재는 이거 안 되니까 이제 저 딱 걸고, 태영이도 걸고, 퇴근하면은. <laughs>
나도 걸고.
그치요.
아니 뭐지? 크네 이거. XC90인가 이거 맞죠?
601.
60, 와, 60 이래 크나?
예, 이거보다, 90 이거보다 더 큽니다.
우와, 진짜.
네, 여기 허브 베어링, 요 베어링이요.
이거 말만 들었지 꽂는 건 또 처음 보네. 이게 차의 무게를 오롯이 견디는 거야, 이거 맞지?
그쵸. 어찌 보면은 바퀴가 여기 달리고 요 베어링 굴러가는 베어링 요걸로 차하고 연결돼 있는 거니까.
4분의 1의 무게를. 와. 그러니까 이 베어링 액수로, 와, 진짜 장난 아니겠네.
네. 짱짱해야죠.
야, 이제 요크 정도는 혼자서도 그냥 하는 거야?
아닙니다. 애들이 안 도와줘서 혼자 하는 거예요. <laughs> 슬프니까 <laughs> 슬픈 겁니다, 이거는.
다 바쁘던데.
그러니까요.
이거 그래도 대구는 멀쩡했는갑네.
대우 쪽도 안 좋다고 이야기는 드렸는데 금액적으로 비싸니까.
아, 돈이 장난 아니니까.
네, 일단은 이렇게 요크요?
요크도 확실히 나았더나.
네, 저 부분이.
날이 완전히 섰네. 확실히 다른 거 보면 끝에 산이 뾰족하다.
네. 우와.
완전 요크 맛집 됐뿐네.
아, 그렇죠. 자체 생산하고 있으니까 뭐.
이게 문제가 생겨도 엔진 경고등이 뜬다고?
네.
와, 신기하네.
왜냐면 냉각계통 여기 라지에이터로 식혀줘야 되는데 이 고장나면은 못 식혀주니까 그 엔진 경고등이 뜨거든요.
계속 닫혀 있으니까.
이 여기서 이거에 그거 문제가 생겨도.
이게 다른 차들은 다 뚫려 있잖아, 맞지?
네.
원래.
네.
굳이 왜 막아놨을까?
아, 초반에는 열을 빨리 엔진 열을 빨리 데피기 위해서 닫아주고,
아, 일부러 닫아주고. 닫아놓은 상태에서 이제 나중에 식혀야 될 때는 열어야 되는데.
식힐 때는 열어주고.
아, 그래서 이걸로 바꾸는구나. 이게 왜 와 있나 했네. 아, 크롬은 빼가 끼어야 되는구나. 아니, 필름 못 갈아도 될 것 같은 그런 구조인데.
요 차 말고 다른 차들은 요거만 교환하는 경우 있거든요. 근데 요 차는 정비 지침에서 요것만 교환하지 말고 다 교환해야 된다라고 지침이 나와서, 네.
다 교환내라고? 지침이. <laughs>
그래갖고 혹시 몰라서 전체 교환해요.
그러니까요. 요 카만 오면 다 옮기시는 겁니다.
그게 있고. 아, 맞네. 아, 요거만 옮기시면 되네.
자, 이제 끝.
야, 의외로 쉬웠다, 맞지?
몰라서 그렇지.
몰라가지고 그렇지.
항상 정비는 그렇죠.
근데 이런 게 함정이에요. 자, 이제 역순.
야, 이래 끝났어?
통째로 바꾸라지.
그래, 딱 보면 요거만 바꿔도 될 것 같은데, 맞지? 이 마사 빼가지고. 이게 뭐 이런 게 고장 날 리는 없잖아. 이거는 그냥 기계식인데.
응.
그래서 작동 안 하나?
응, 모터 고착돼가지고.
아, 고착됐구나. 그럼 이것만 갈면 될 것 같은데.
그러게.
희한하네.
장.
이렇게. 기본 문제야, 이거 기본 문제. 딱 갈았는데. 이렇게 해서. 기본 문제.